안녕하세요. 우리 삶에 힘이 되는 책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정은길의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책은 좋아서 하는 일에도 돈은 필요합니다. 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칠 한국 대중음악상 최우수 포크 노래상을 받고 그 자리에서 트로피를 경매로 판 가수 이랑의 책이에요. 이랑 작가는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는 가수이자 영상 감독이자 글을 쓰고 강의를 하기도 합니다. 저자가 트로피를 판 이유는 아주 명쾌했어요. 생활비가 없어서였습니다. 최우수 포크 노래상에는 상금이 없었거든요. 저자는 그해 일월에 사십이만 원, 이월에 구십육만 원을 벌었대요. 집 월세가 오십만 원이라 생활비가 빠듯했죠. 해당 트로피를 집 월세에 해당하는 오십만 원부터 시작하는 경매에 붙였고 결국 앨범 제작사 대표가 그 트로피를 사줬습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죠. 그 돈으로 먹고 사는 데 필요한 것들을 사고요. 그래서 내가 일한 대가로 얼마를 받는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예술 분야에서는 그 금액이 너무 천차만별이죠. 이랑 작가는 이 책을 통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적어도 생계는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주위에서도 예술가에게 정당한 경제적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실 멋지게 차려입고 시상식에 가서 상을 받고 그 유명세로 잡지 인터뷰나 촬영을 하면 멋져 보입니다. 뭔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페이는 없습니다. 하다못해 차비도 안 줍니다. 저자는 잡지에 잘 나온 사진들만 남기고 굶어 죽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그 시상식 이후로 스스로 인터뷰 페이를 책정했대요. 종종 인터뷰 사진 촬영을 할 때면 협찬 브랜드의 옷을 입고 화보에 가까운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모델들의 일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죠. 그런데 모델은 돈을 받고 저자는 자신을 홍보한다는 이유로 아무런 대가 없이 인터뷰를 해야 했죠. 그러다 문득 깨달았대요. 인터뷰라는 노동에 수년째 참여하면서 자신만 빼고 스태프들 모두 급여를 받고 일한다는 사실을요. 사진을 찍는 포토그래퍼, 화장을 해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옷을 준비하는 스타일리스트, 질문을 하고 기사를 쓰는 기자까지 모두가 돈을 받고 일하잖아요. 그런데 정작 컨텐츠를 채워주는 자신은 무료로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가까운 사이인 패션 에디터에게 잡지 화보에 나오는 모델의 출연료를 물어봤대요. 보통은 이십만 원인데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톱모델 누구는 삼십만 원을 받기도 한다는 대답을 듣고는 그때부터 자신의 인터뷰 페이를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인터뷰 페이를 책정한 이후 인터뷰 의뢰가 들어왔을 때 이십만 원을 달라고 하면 인터뷰를 취소하기도 하고 할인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었대요. 학교 과제를 하는 대학생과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인터뷰를 한 적도 있었죠. 실제로 저자는 인터뷰 페이를 잘 깎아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이십만 원 인터뷰 생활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힘내서 이십만 원을 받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도 저의 인터뷰 경험이 생각났어요. 저도 책이 나오면 종종 인터뷰 의뢰를 받을 때가 있어요. 책을 홍보한다는 이유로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 인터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인터뷰는 제가 밥값을 냈던 거였습니다. 첫 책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신문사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갑자기 기자가 저를 뷔페 식당으로 데리고 갔어요. 인터뷰라고 하면 보통은 조용한 카페에서 만나거나 촬영을 위한 스튜디오를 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애슐리를 가더라고요. 음식을 퍼다 나르느라 대화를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마음껏 먹지도 못했어요. 근데 인터뷰 끝나고 더치페이를 하더라고요. 제가 뭐 대접을 받겠다 이런 건 아니었지만 솔직히 좀 황당했어요. 저도 방송국에서 일하면서 인터뷰를 숱하게 진행해 봤지만 인터뷰 상대에게 밥값을 내라고 한 적은 없거든요. 이런 경우 진행비라고 하죠. 회사에서 인터뷰할 때 쓰라고 회사 카드가 나오거나 내가 먼저 결제하고 회사에 영수증을 청구하는 제도가 있잖아요. 그 신문사가 작은 회사도 아니었는데 왜 그렇게 인터뷰를 했는지 아직도 이해가 잘 안 가요. 어쨌든 이 책의 저자는 돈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갑니다. 오랫동안 자신의 창작 원동력은 가족에 대한 분노였는데 직업 예술가로 활동하면서 너무 적은 수입에 더 큰 분노가 생겼답니다. 일을 하면서 자주 들었던 말은 네가 좋아서 하는 일에 왜 자꾸 돈 얘기를 하냐? 였대요. 아니, 돈을 벌어야 좋아하는 일도 하죠. 그리고 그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게 저자의 직업인데 왜 돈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왜 사람들은 내가 일을 하고 받게 될 돈에 대해 물어보면 불편해하는 걸까요?
얼마 전 인터뷰를 요청해온 기자에게 저자가 인터뷰를 하려면 이십만 원을 달라고 하니까 이런 대답이 돌아왔대요. 인터뷰는 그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하는 자리가 아니다. 그러면서 인터뷰를 취소하더랍니다. 그렇게 말하는 본인은 매달 월급을 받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따져서 플러스가 되니까 그 일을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직업 예술가들에겐 생계를 위한 페이에 대해 계산을 하지 말라고 하나요? 그날 저자는 자신의 가격에 대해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인터뷰 이십만 원, 솔로 공연 팔십만 원, 이 인 셋 백이십만 원, 삼 인 셋 백오십만 원, 오 인 셋 이백만 원. 공연을 하는 예술인들은 코로나십구를 겪으며 이 년 정도는 대부분 일자리인 무대를 잃었죠. 저자도 그 흐름에서 비껴갈 순 없었습니다. 모든 공연이 전격 취소된 이천이십 년 삼월의 수입 내역을 살펴보니 서평과 추천사를 쓰고 받은 삼십만 원이 전부였대요. 행사를 뛸 수 없는 시기라 다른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보험회사에 들어갔어요. 면접을 보고 인터넷 강의를 듣고 모의고사도 보면서 보험 설계사 자격을 땄습니다. 코로나로 대부분의 공연이 취소되는 바람에 시간이 생겼고 돈이 없어졌고 돈의 생태계를 알고 싶어서 돈 공부를 하다 다다른 길이었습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새로운 일을 하면 새로운 언어를 갖게 되는데 새로운 언어를 가지면 새로운 힘이 생긴다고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 저자처럼 돈에 대한 언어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프리랜서가 되면서 세금의 언어가 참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가급적 멀리하고 싶지만 결국은 알아야 제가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엔 변함이 없습니다. 이랑 저자도 결국 돈을 알아야 자신이 하고 싶은 일도 계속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던 거겠죠. 돈에 대한 부당한 경험, 잘 모르는 두려움을 혼자만의 문제로 끌어안지 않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모두가 돈에 대해 툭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자신이 먼저 돈 이야기를 솔직하게 꺼낸 이랑 작가의 책, 좋아서 하는 일에도 돈은 필요합니다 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도 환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